자, 이제 국어 이론 완성 강의 이십팔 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띄어쓰기가 되겠습니다. 자, 띄어쓰기 우리 공무원 시험에 무조건 한 문제 나오고요. 평생 갑니다. 공문서를 작성해야 하는 우리 공무원 시험이니만큼 정확함이 생명이고요. 또 띄어쓰기의 수준이 공무원 실제 업무 수행 능력, 능력과도 비례한다. 이렇게 실전에서 평가받습니다. 여러분 띄어쓰기 잘하시면 어, 정말 어, 공부 좀 많이 했나 봐. 띄어쓰기 잘하네. 이렇게 칭찬받는다라는 거죠. 자, 이제 띄어쓰기를 어려워하는 이유가 있겠죠. 정확하게 공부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카톡 보낼 때, 문자 보낼 때 그냥 우리는 어, 쓰고 뭐 한글 타자 하다가 보면 밑에 이제 빨간 줄 나오면 아, 이게 틀렸구나 이런 정도로만 인식할 뿐이지 왜 그런지에 대한 정확한 공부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딱 세 시간만 띄어쓰기, 정말 그 한 문제를 위해서 어, 더 정확한 띄어쓰기를 위해서 어, 제가 열심히 또 강의해 드릴 겁니다. 분명 나름의 큰 원칙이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합성어의 여부를 파악해야 되고 틈틈이 사전을 찾아가면서 아, 이게 붙이는 거구나, 아, 이게 띄어쓰는 거구나 이런 걸 확인해야 하는 작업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도 헷갈리는 것, 또 어려워하는 것들 꼭 메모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띄어쓰기 한글 맞춤법 기준으로 사십일 항부터 오십 항이 되겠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띄어쓰기라면은 제가 이제 사 대 핵심이라고 제가 만든 건데요. 첫 번째, 결국 조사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띄어쓰기를 잘하려면 가장 근간이 되는 것이 품사예요. 이게 명사구나 대명사구나 수사구나 관형사구나 부사구나 동사구나 형용사구나, 그래서 어간이구나 어미구나 이런 것들이 같이 수반이 되어야 되니까요. 품사에 대한 이해, 그것을 위해서는 조사, 우리 정의 외웠던 거 있죠. 주로 체언 뒤에 붙어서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는 말, 그것을 조사라고 했습니다. 모든 조사는 붙여 쓰고요. 조사는 조사끼리도 붙여 씁니다. 바로 사십일 항에 가장 먼저 나오는 첫 문장, 조사는 그 앞말에 붙여 쓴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조사를 붙여 쓰는데, 문제는 이제 조사라는 인식이 뚜렷한 것은 알아요. 이가, 은는, 을를 이런 기본 격조사와 은는, 도만, 붙어조차까지마저 커녕, 요와 같은 보조사들의 쓰임이라는 것도 알고 있는데, 이제 보조사 중에 조사 같지 않은 거 또는 통용이라고 해서 이게 조사일 수도 있고 의존명사일 수도 있고 어미인 것도 있으니까 그걸 구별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론과 함께 사이사이에 제가 문제도 풀어서 같이 한번 실전적인 연습을 같이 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역시 우리 반가운 의존 명사이며 띄어쓰기 사십이 항이에요. 의존 명사는 띄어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조사는 붙여 쓰고요. 어떤 경우에도 의존 명사는 띄어써야 합니다. 역시 의존 명사 기억하시죠? 일. 명사는 명사인데 혼자 올 수 없는 명사.
그래서 혼자 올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관형어의 수식을 받아야 되며 반드시 띄었어야 했던 의존명사. 그래서 예를 들어 수뿐, 따름지, 줄터, 걷게 등등등등 많은 의존명사가 있으며 방금 이야기했던 조사와 의존명사가 통용이 되는 사례들, 뭐 대표적인 뿐 같은 거, 만큼 같은 거, 대로 같은 거, 이런 게 바로 뒤에 의존명사, 조사 구별하는 십 대 띄어쓰기 안에 포함이 됩니다. 분명한 것은 의존명사일 때 띄었어야 한다라는 것이고요. 앞에 관형어를 정확하게 확인하셔야 되겠고요. 그럼과 동시에 의존명사와 흡사해 보이는데 아닐 수 있는 그걸 뭐 문법적으로 잘 정리를 해두어야 됩니다. 그러나 또 분명한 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나오는 게 또 나온다는 거예요. 이미 우리가 나왔던 게 또 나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 정도. 그럼 우리는 일단 시작은 팔십에 도전을 해야죠. 자주 나오는 거, 잘 나오는 거, 이런 것들을 먼저 명확하게 정리한 다음에 나머지 한 이십 정도는 추가로 이건 특이하구나, 예외구나, 이건 외워야 되겠구나, 이런 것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의존명사 띄어쓰고요. 자, 세 번째 어미도 반드시 붙였어야 합니다. 당연히 어미를 붙였어야 된다는 것은 어간 뒤에 오기 때문이죠. 자, 그러나 역시 어미라고 하는 것이 명확하기 위해서 저는 우리가 어미의 개수를 이천오백십육 개라는 매우 많은 표준 국어 대사전에 수록되어 있는 어미에 관한 이야기를 되게 했잖아요. 이미 먹다라는 기본형을 기준으로는 먹다, 먹고, 먹으니, 먹어서 이런 걸 붙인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아요. 그런데 특이한 어미들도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 이게 어미였어? 의존명사 같은데 이게 어미구나. 어떻게 구별하지? 뭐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어간 뒤에는 어미라는 거, 그러나 관형어 뒤에는 의존명사라는 거, 주로 체언 뒤에는 조사라는 것, 이렇게 문법적으로 함께 올 수 있는 짝을 만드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구별하기 어려운 것이 합성어와 파생어인데요. 합성어, 파생어라면 사전에 있을 거예요.